재물운 대박나는 주방의 밥솥 배치법. 재물운을 높이기 위한 집 안 배치법은 풍수지리에서 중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특히 부엌은 가정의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공간으로 가전제품과 가구 배치가 재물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중에서도 밥솥은 풍수적으로 먹거리를 상징하며 재물운과 직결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따라서 밥솥의 위치와 관리 방법에 신경을 쓰면 재물운을 증대시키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밥솥 배치와 관련된 풍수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엌의 전반적 관리와 청결. 풍수지리에서 부엌은 재물을 저장하고 생산하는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부엌 전체가 깨끗하고 잘 관리될 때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믿습니다. 밥솥 역시 부엌의 중요한 가전제품 중 하나이므로 밥솥 주변이 항상 깔끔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밥솥 위나 주변에 쌓이는 먼지는 재물운을 막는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항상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필요할 때마다 밥솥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또한 부엌의 쓰레기통은 최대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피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 밥솥의 위치는 동쪽과 동남쪽이 좋습니다. 부엌에서 재물운을 불러들이기 좋은 방향은 동쪽과 동남쪽입니다. 동쪽은 생명과 성장을 상징하며 새로운 기운이 유입되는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쪽에 밥솥을 놓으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증가한다고 믿습니다. 동남쪽은 재물과 관련된 에너지가 강한 방향으로 알려져 있어 재정적인 안정과 풍요를 추구하는 데 좋습니다. 만약 부엌 구조상 밥솥을 동쪽이나 동남쪽에 배치할 수 없는 경우 밥솥의 방향을 동쪽이나 동남쪽으로 향하게 놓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방향 설정이 중요한 만큼 가전제품을 가능한 한 이쪽으로 맞추는 것이 재물운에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필요한 물건과의 거리 유지. 밥솥 주변에 날카로운 물건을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칼, 가위, 칼갈이 등의 물건은 단절과 분리를 상징하며 이는 가정의 재정적 안정과도 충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칼은 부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으므로 밥솥과 거리를 두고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엌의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붉은색 소품이나 장식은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부엌 자체가 이미 불의 기운이 강한 공간인데 붉은색은 불을 더 강하게 만들어 재물운을 불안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녹색이나 흰색 같은 색은 부드럽고 차분한 에너지를 상징하므로 재물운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밥솥은 항상 정돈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밥솥이 항상 깨끗하고 사용하기 좋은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밥솥에 쌓인 먼지나 오염물은 기운을 정체시키고 재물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밥솥이 오래되었거나 고장이 난 경우 가능한 빨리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밥솥 뚜껑이 고장난 경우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해야 합니다. 풍수적으로 밥솥 뚜껑은 재물의 문을 상징하므로 이것이 망가진 상태로 방치되면 재물이 새어나간다고 여겨집니다. 밥을 다 짓고 난 후에는 밥솥 뚜껑을 열어 증기를 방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풍수에서 재물이 기운과 함께 갇히는 것을 방지하고 긍정적인 기운이 다시 들어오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증기를 잠시 방출한 후 밥솥을 다시 닫아두는 것이 좋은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 밝고 따뜻한 분위기의 부엌 조명 유지. 밥솥과 부엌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밝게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밥솥 주변의 조명이 어둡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부엌에 충분한 자연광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 따뜻한 톤의 인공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밝고 따뜻한 분위기가 재물의 기운을 강화해주며 부엌이 어두운 경우 재물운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식탁과의 관계. 식탁은 가족이 식사하는 공간이자 기운이 모이는 장소로 재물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식탁 위에 금전운을 상징하는 식물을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금전수나 다육식물 같은 식물은 부드럽고 안정된 기운을 가져오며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탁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을 때 부엌의 기운이 잘 순환되고 재물운이 안정됩니다. 일곱 번째, 부엌 문과의 거리. 밥솥이 부엌 문과 너무 가까운 위치에 놓여 있으면 좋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재물운이 들어오기 전에 빠져나가는 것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부엌 구조상 밥솥을 부엌 문 근처에 놓아야 한다면 문을 닫아두는 습관을 들여 재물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한 밥솥 배치법은 단순한 가전제품 배치를 넘어서 부엌 전체의 분위기와 관리, 상태, 색상 선택까지 포괄합니다. 동쪽과 동남쪽 방향에 밥솥을 배치하고 날카로운 물건과의 거리 유지, 깨끗한 상태 유지, 적절한 조명과 식물 활용 등을 통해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